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대표입니다. 오늘은 바지락 술찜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일본 드라마 중에 심야식당이라는 드라마가 있죠. 그 드라마에 이 요리가 소개된 이후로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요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바지락 술찜이라는 요리법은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그 드라마에 나온 대로 약간의 버터와 청주를 넣어서 만드는 가장 기본이 되는 요리법이죠. 그 요리법 그대로 만드는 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. 아, 드라마에 소개된 요리법 그대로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대로 만들면 너무 짜요. 도저히 못 먹을 정도로 짤 수도 있습니다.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고 그 드라마에 나온 그대로 맛을 재현해낼 수 있는 방법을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지락철입니다. 바지락의 맛이 좋아질 때죠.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바지락 술찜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 먼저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릴게요. 바지락 일 킬로그램 준비했고요. 그냥 무염 버터예요. 서울우유 버터 준비한 겁니다. 대파 썰은 거 약간 준비하고요. 요것은 그 바지락을 해감할 때 해감을 위한 물을 만들어야겠죠. 그때 사용할 소금인데요. 천일염을 쓰면 좋지만 바지락 조금 해감하려고 천일염까지 일부러 구하실 필요는 없고요. 집에 뭐 꽃소금 이런 요리할 때 쓰는 고운 소금 있잖아요. 그거 준비하시면 됩니다. 청주가 있어야 됩니다. 오늘 하는 이 바지락 술찜 요리만큼은 다른 알코올 종류의 술 쓰지 마시고 청주를 꼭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일본식 그 사케 뭐 좀 남은 거 있으면 그거 쓰셔도 좋고요. 가급적이면 백화수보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요 정도 되는 청주를 꼭 쓰셨으면 합니다. 맛이 좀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. 일단 가장 중요한 바지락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 바지락은 문어 바지락이라고 하는 좀 사이즈가 큰 품종입니다. 사실 이 바지락은요, 제철 상관없이 일 년 내내 나온다고 보셔도 돼요. 재래시장 가면은 수산물 코너에 거의 뭐 일 년 내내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제철이 있다 보니까 지금부터 살이 막 찌기 시작을 해요. 살이 얼마큼 많이 찌냐면은 주둥이가 다 다물어지지가 않을 정도로 살이 많이 찝니다. 살이 꽉 차가지고 얘가 입을 꽉 다물고 있어도 한 오 밀리미터 정도가 벌어져요. 꽉 눌러도 잘 안 다물어질 정도로 그렇게 살이 막 찔 때가 있죠. 바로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사월까지 그렇게 살이 한참 많이 오를 때라 굉장히 맛이 좋아요. 국물을 내기 위한 용도라면 바지락이 작아도 뭐 상관없죠. 국물만 진하게 나오면 되니까. 하지만 바지락 국물이 아닌 살 자체를 맛있게 먹는 그런 요리이기 때문에 어, 사이즈가 좀 큰 게 좋겠죠. 그래서 문어 바지락을 많이 씁니다. 이 요리에는. 이 바지락을 일단 손질을 잘해야 돼요. 그 껍질채 그대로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척도 잘해야 되고, 특히 해감이 중요하죠. 그 중에 한두 개가 모래 알갱이처럼 씹히는 뻘 같은 게 딱 나와버리면은 먹다 말고 굉장히 불쾌하니까 그런 부분을 잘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바지락 손질하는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바지락을 일단 바구니에 잘 담으신 다음에 흐르는 물로 깨끗하게 문질러서 닦아주셔야 돼요. 조금 세게 빡빡 문질러 주셔야 됩니다.
바지락을 잘 씻은 다음에는 해감을 시켜야 돼요. 바지락이 품고 있는 뻘, 진흙 같은 모래 같은 그런 것들이죠. 그런 지저분한 것들을 빼내줘야 됩니다. 그러려면은 바닷물이 필요한데요. 제대로 해감하기 위해서는 뭐 횟집이나 일식집에서 수족관 있는 데 있잖아요. 그런 데서 바닷물을 좀 얻어다가 쓰시면 좋은데, 어, 그러기 힘들 경우에는 수돗물에 소금을 넣어서 야매저 가짜로 바닷물을 좀 만들어도 괜찮습니다. 바지락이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이니까요. 물은 일 리터만 있으면 돼요. 일 리터 그냥 수돗물입니다. 일 리터가 조금 더 되는 것 같아요. 삼십 그램에서 삼십오 그램 정도의 소금이 들어가면은 바닷물하고 얼추 비슷한 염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전문적으로 바닷물을 쓸 게 아니고 잠깐 뭐 조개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바닷물을 잠깐 쓰는 거니까 이 정도로 그냥 대충 만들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네, 소금 잘 녹여주세요. 소금이 잘 녹았으면 여기에 바로 바지락을 담급니다. 호일 등을 이용해서 덮어주세요. 순두부처럼 생긴 비닐팩에 바닷물하고 바지락하고 같이 밀봉 잘 돼 있는 그 조금씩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걸 혹시 만약에 구매하셨다면은 거의 해감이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만약 시장에서 수족관에 있는 것을 이렇게 퍼서 이렇게 사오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잘 덮으셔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서 최소한 네 시간 정도는 지나야 해감이 잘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두운 곳에 두셔야 돼요. 밝은 곳에서는 얘들이 해감을 잘 안 해요. 그리고 온도가 좀 높은 곳에 실온에 이렇게 보관을 하시게 되면은 바지락이 해감이 되기 전에 죽는 수도 생깁니다. 혹시 이 안에 이 바지락들 중에 죽은 것이 한두 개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그것 때문에 바지락이 전체가 상하게 되니까 가급적이면은 좀 시원한 냉장고에서 어두운 곳에서 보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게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지나면은 해감은 어느 정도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때 주의하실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아까 바지락을 세척하는 과정에서 별도로 빼놓은 건데요. 바지락을 잘 씻으면서 유심히 좀 잘 보셔야 돼요. 보시면은 이렇게 어, 주둥이를 벌린 상태에서 죽어 있는 게 있어요. 어, 아직 보니까 뭐 냄새도 나지 않고 아직 신선합니다. 그래서 탕을 끓여 먹거나 뭐 그럴 때는 괜찮아요. 또 지금 바로 바지락 볶음을 바로 한다, 그럴 땐 쓰셔도 괜찮은데, 어, 지금처럼 해감을 할 때 얘가 섞여 들어가 있으면은 얘가 먼저 변질이 되면서 나머지 바지락에 안 좋은 영향을 분명히 줍니다. 그러니까 그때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어요. 아직. 아직 살아있는데 껍질이 깨졌어요. 요것도 만약에 이 안에 섞여 있다 그러면 얘가 먼저 죽습니다. 얘가 먼저 죽어서 바지락이 물속에서 죽으면은 그 물 전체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나머지 살아있는 바지락까지 안 좋은 영향을 주고, 혹시라도 얘가 죽은 지 시간이 좀 됐다 그럴 경우에는 바지락 전체에 아주 안 좋은 냄새를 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세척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죽어서 주둥이를 벌린 거라든가 이렇게 좀 심하게 깨진 것들은 좀 아깝지만 골라내서 버리시는 게 안전해요. 자, 해감 잘 된 바지락을 흐르는 물로 민물로 잘 한번 씻어준 다음에 냄비에 담으시고요.
이것은 육십 밀리리터짜리 계량컵입니다. 청주 두 개 넣어줍니다. 총 백이십 씨씨 정도 되겠죠? 한 뭐 백 씨씨 정도만 들어가도 됩니다. 아, 이거는 맹물입니다. 그냥 정수기 물인데요. 심야식당이라는 드라마에서 이 요리하는 영상을 보신 적 있으시면은 아실 텐데 물 같은 거 안 들어가요. 그냥 바지락 넣고 술 넣고 뚜껑 덮고 그냥 끓이다가 버터 넣고 완료. 굉장히 간단하게 만드는데요. 여러분 그대로 따라 하시면 굉장히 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바지락 자체가 일단 바닷물을 머금고 있어요. 우리가 해감하기 위해서 만든 바닷물을 머금고 있고, 또 얘가 원래 살아있을 때 그 원래 있던 바다에 있던 그 물도 좀 머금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무조건 얘가 짜요. 짠데 여기다가 청주만 넣고 그냥 끓인다. 그 어떤 바다의 풍미는 진하겠지만 일단 그냥 우리가 먹기엔 너무 짭니다. 그래서 물을 넣어줘야 돼요. 물은 청주와 같은 양을 넣습니다. 전용 뚜껑이 있으면 좋은데요. 뚜껑 없는 경우에 좀 넓은 후라이팬으로 덮어주시면 돼요. 어쨌든 잘 덮어주신 다음에 불을 땡깁니다. 바지락 술찜은 요리가 완성되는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. 그러니까 뭐 불 킨 다음에 어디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. 웬만하면 여기서 자리 지키고 계세요. 오, 예. 자, 뚜껑을 열어보시면은 바지락 양에 비해서 물이 적기 때문에 맨 위에 있는 것들은 자, 그 뜨거운 물에 닿지 않아서 익는데 오래 걸리니까 살짝 한 번만 저어주세요. 이렇게 한 번 저어주시고 이때 버터를 넣습니다. 뚜껑을 다시 덮고요. 이때 불을 줄여주셔야 돼요. 그 바지락 같은 그 어패류, 이 조개살들은요, 음, 강한 열로 너무 오랫동안 가열을 하게 되면은 질겨지거든요. 양도 막 수분이 너무 많이 빠지면서 완전히 쪼그라들어서 질겨져서 맛이 없어요. 그래서 포실포실한 부드러운 살아있는 바지락 맛을 느끼려면은 온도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. 업소용 강한 화력으로 할 때는 강한 불로 순식간에 빨리 요리를 하기 때문에 바지락 살이 쪼그라들기 전에 충분히 요리가 다 돼요. 하지만 가정용 화력으로 하실 때는 중간에 불을 줄여주셔야 돼요. 버터를 넣은 다음에는 불을 완전히 줄여서 은은하게 조개가 좀 덜 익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약한 불로 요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바지락의 어떤 조개살에 어떤 포실포실한 그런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버터 넣고 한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딱 열어보시면은 버터가 녹아서 없어졌죠. 요리 다 된 겁니다. 자, 적당한 그릇 준비하고요. 바지락을 통째로 부어줍니다. 자, 이 위에 잘게 썰어놓은 파를 좀 뿌려줄게요. 자, 완성됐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요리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어, 바지락 세척 잘 하셔가지고 해감하시는 과정에서 깨지거나 죽은 바지락 좀 잘 골라내시고, 뭐 해감만 잘 되면 뭐 금방이죠. 자, 이제 먹겠습니다. 자, 방금 만든 바지락 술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구독자님께서 어, 제 영상 잘 보고 계시다고 하면서 가게 앞에 지나가시다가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거 보셨나 봐요. 해서 이거 사주고 가셨습니다. 정말 잘 먹겠습니다. 자, 일단 완성된 바지락 술찜 가까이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, 아, 바지락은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. 아주 살도 토실토실하고요. 밑에 보면은 국물이 자작하게 좀 생겼는데, 어, 뭐 찌개나 탕처럼 생각하고 후룩하고 마시면 짭짤해요. 버터가 꽤 많이 들어갔는데 뭐 기름진 풍미나 버터 향이 진하게 올라오거나, 아, 그러진 않습니다. 어패류의 어떤 조개 맛, 그런 조개 맛하고 그 버터의 어떤 향이 많이 상충되는가 봐요. 제가 화학자는 아니라서 그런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만 해산물하고 버터하고 의외로 잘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얘는 도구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. 손으로 들고 먹는 게 이겁니다. 중간에 손은 닦아야 되니까 한번 냅킨 두 장 준비하시고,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물을 그 술하고 같은 양을 넣었는데도요, 간간해요. 절대 싱겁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 꼭 명심하실게, 처음에 술을 넣고 바지락 익힐 때는 강한 불로 해야 되겠죠. 이렇게 익혀야 되니까 뚜껑이 살짝 벌어질 정도로 익혀야 되니까. 하지만 버터 넣은 다음부터는 분명히 불을 줄이셔야 돼요. 그걸 꼭 불을 줄이지 않으시면요, 조개가 무조건 짜가지고 질겨집니다. 화력 조절에 실패했다, 그때는 물을 조금 더 넣으시고요, 살짝 찌듯이 좀 그렇게 증기를 좀 먹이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맛이 좀 떨어지긴 하죠. 바닥에 고인 그 버터가 녹은 국물에 살짝 이렇게 적셔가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. 음. 업소용 강한 화력으로 순식간에 뭐 삼십 초 미만으로 확 끓여가지고 만드는 거랑 가정용 화력으로 만드는 거랑은요, 분명히 식감에서 차이가 납니다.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화력 조절 좀 하시면은, 아, 충분히, 아, 부드러운 조개살 느끼실 수 있어요. 음, 얘만 먹으니까 아, 뭔가 좀 이렇게 미안한 마음이 드네요. 얘한테 받으시오. 맑고 투명한 물이 주 원료인 맛일 겁니다. 한 번 더. 아, 이 국물만 떠 먹으면요, 음, 버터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어떤 느끼한 버터 냄새가 확 올라올 것 같은데, 술도 넉넉하게 들어갔고 조개 국물도 진해서 그런지 버터의 풍미가 그렇게 뭐 강렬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. 따뜻하니까. 그런데 뭐 식으면은 좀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죠, 아무래도. 어, 그 국물 맛있는데? 짜. 어, 짜니까. 아, 안 짜다. 파가 들어간 게 확실히 맛있네요. 잘 먹었습니다. 요리법 굉장히 간단하죠. 바지락 해감만 잘하면요, 뭐 집에서 버터 조금만 있, 있고 술 조금만 있으면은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조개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요리 중에 하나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이 요리법 외에 뭐 여기에다가 청양고추라든가 매운 향신료, 여러 가지 그 재료가 들어간 다양한 요리법이 있어요. 특히 중국식 바지락 볶음이라는 요리도 있고요. 가정에서 만들기에는 버터하고 술 조금만 넣고 바로 만들 수 있는 이 요리법이 가장 편안한 것 같습니다. 어떤 강한 풍미가 있는 그런 향신료가 들어가 버리면 조개가 갖고 있는 어떤 은은한 어떤 그 바다의 풍미는 많이 죽어버립니다. 일단 이렇게 요리해서 한번 드셔보시기를 적극 추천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, 간식 주고 가신 구독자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